대통령 기념식수라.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 일 번지 적토마징입니다. 자, 저는 지금 충청북도 어, 그 단양하고도 첩첩산중, 그 첩첩산중에 있는 그 한드미 마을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자, 이곳 한드미 마을은 그 산 넘고 물 건너 계곡 건너서 이렇게 아주 그 멀리 산속 깊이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곡물이 자, 물 한 개가 자욱하게 피어오를 만큼 아주 그 멋있는 곳입니다. 그 여기 이곳에서 여름을 아직 그 팔월 말까지 그 여름을 어, 여름을 친다 하면은 자, 이곳 그 마지막 휴가를 휴가지를 자, 충북 단양에 있는 한드미 마을 이곳 계곡에 오셔서 이렇게 자, 어, 쉬었다 가시면 정말로 좋, 좋을 듯 싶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물 한 개 자욱하게 피었지요. 자, 저기 보인, 저 앞에 보이는 저곳이 자, 펜션입니다. 펜션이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곡물이 자, 계곡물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지금 계곡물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이야, 여기도 정말 막 물이, 야, 물이 진짜 깊네. 사람 뭐, 뭐 수영하는 것 정도는 완전 막 기가 찰 정도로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 안개가, 안개가 아니라 저 물안개가 자욱합니다. 자, 이제, 이제 이곳 그 한드미 마을의 자랑인 자, 제가 천연동굴이라는 곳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계곡물도 여기 계곡물도 어마무시하네요. 그렇죠? 이야, 여기 계곡물 끝내주네. 자, 이곳 저 충북 단양에 있는 한드미 마을이라는 자, 계곡입니다. 여기는 자, 성수기 때는 성수기 때는 저 십오만 원 정도 한다 그러고요. 어, 비수기 때는 한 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자, 한번 눈여겨보시고, 자, 마음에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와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계곡 좋네.
자, 이곳 그 한드미 마을에서 자랑하는 자, 계곡입니다. 물놀이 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이게 산세 좋고요, 공기 좋고. 자, 이렇게 여기는, 자, 여기 이곳은 자, 충북 단양군 그 가곡면에 있는, 자, 여기 이곳에 오시려면은 그 가곡면 그 동굴 펜션이라는 이런 지명을 치고 오셔야 올 수가 있는 곳입니다. 자, 저기 보이는 저곳이 저 제가 오고자 하는, 자, 그 개발되지 않은 천연동굴입니다. 자, 한드미 동굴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자, 여기는 아, 서늘한 기운이 벌써부터 여기 감돌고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서 어떤 곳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곳 그 동굴은요, 한드미 동굴은 자, 오억 년의 신비를 간직한 석회석 동굴이네요. 어, 경상북도 풍기까지 관통되어 있고요. 아주 오랜 옛날 그 한드미 동굴을 통하여 어, 풍기장을 보러 다녔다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야, 정말 오래됐네요. 야, 수많은 저 일화가 담겨져 있는 이런 한드미 동굴. 자, 지금부터 제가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굴 지금 들어가 입구, 입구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자, 물 한 개가 자욱하게 지금 피어 있습니다. 와, 여기도 벌써 뭐, 아이고, 냉장고 바람이 슬슬 나옵니다, 지금. 아이고야. 우와. 제가 보여서 한 드리겠습니다. 이거 물 보면은, 야, 물 한번 보십시오. 물이 거의 뭐 수정입니다, 수정. 얼마나 깨끗한지. 동굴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아따. 자, 여기 동굴은, 와, 따 시원하다. 아이고. 자, 제가 지금 이 동굴을 좀 비추고 있습니다. 아, 이 동굴 한번 보십시오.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데, 자, 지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동굴이야. 아이고. 자, 보십시오. 어두워서 되겠나, 이거. 저리 어두운데.
야, 동굴, 동굴을 보게 되면은, 아, 이 천연동굴, 천연동굴에 보면은 이게, 아, 이게 그 옛날 그 오억 년 전에 어, 석회암 이렇게 그 발굴하던 그런 곳이라 그러는데, 아, 동굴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여기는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동굴이 보면 이렇게 바위가 천연적으로 이렇게 지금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 동굴 치고는 진짜, 아이고. 제가 보다 보다 이런 동굴은 또, 또 처음 봅니다. 많은 동굴 탐사도 많이 해봤지만은, 아, 정말 어마무시하네. 자, 이렇게 바닥에는 이렇게 지금 이렇게 깨끗한 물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그죠? 한번 보십시오. 깨끗한 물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얼마나 깨끗한지 물이 수정입니다, 수정. 이야, 진짜 깨끗하네. 물도 손을 담, 담가 보니까 너무 차갑습니다. 얼음물, 얼음물. 아, 이 물 따라가야 되는데, 이게. 자, 동굴 탐사 하고 있습니다. 어두워서, 야, 이 사람이, 아이고, 이, 아, 여기가 저 보면은, 동굴 보면은 지금 이렇게 지금, 아유, 동굴을 보게 되면은 사람 하나 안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따뜻합니다. 그죠? 저 속에서 지금 물이 그 석회암이, 석회수가 용수암이 막 이렇게 솟구쳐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야, 물이 지금, 차가운 물이 지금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동굴이 저 어디야, 경상북도 풍기까지 연결되어 있다고 그러는데, 여기가 지금 시작점이 같으면 끝 지점이 영주, 풍기까지 지금 연결되어 있다고 그러거든요. 아, 이거 지금 여기는, 아, 동굴 탐사가 이게, 제가 일단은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미끄럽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하고, 어둡기도 하고. 아, 제가 천정을 지금 비추고 있는데요. 아, 동굴이 너무 어둡네. 근데 여기는 그 박쥐가 살, 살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그 뭐야, 이거, 박쥐 서식지로는 아주 그하다고 합니다. 저기 새까만 박쥐 납니다.
아유, 이 동굴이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낙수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오랫동안 그 떨어진 낙수로 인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바위가 이렇게 지금 석회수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이런 것도 보이고요. 이 바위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아, 아, 이 동굴이 너무 지금 제가 가보려고 했는데, 아이고, 너무, 너무 위험하고, 동굴이 굉장히 지금 협소합니다, 이게. 아이고. 아. 자, 동굴 안에서 바라보는 바깥 풍경입니다. 이야, 정말 이, 한번 보십시오. 뭐, 물안개 자욱한 동굴 밖을 한번 보십시오. 자, 이 동굴 안을 지금 비추게 보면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금 협소하게 지금 이렇게 자연 동굴인데요. 지금 여기 잠깐 이렇게 봤는데 지금 박쥐가 날아다니고 지금 있는 걸 봤거든요. 박쥐가 불빛을 보고 놀래가지고 지금 도망갔거든요. 자, 이곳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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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단양 그 가곡면에 있는 자 가곡동굴, 자, 한드미 마을에서 그 볼 수 있는 이곳 천연동굴. 자, 우리 시청자님들 이쪽 그 단양을 자, 여행하실 계획 계시면은 꼭 그 가곡면에 있는 자 한드미 마을 자 천연동굴 한 번쯤 오셔서 어, 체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곳 저 계곡도 보면은 바로 동굴 바로 옆에 그 계곡이 있고요. 그 물수량도 어마어마합니다. 그 사람이 성인 그 수영하기에는 막 더없이, 더없이 좋을 만큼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또 캠핑장이고요.
캠핑장이고 야영장입니다. 어, 이렇게 뭐 오셔서 어, 하루 이틀 이렇게 쉬었다 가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 비도 오고 습하고 어, 굉장히 덥습니다. 자, 다들 건강들 잘 챙기시고 오늘 하루도 자, 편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